자, 사백오십오 번 문제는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주어졌을 때, 자, 이렇게 주어졌고 또 이렇게 주어졌죠. 이때 A하고 B를 구하면 되는 거예요. A하고 B. 근데 이거를 풀려면은 F 인버스도 해야 되는데 F 인버스는 너무 복잡하잖아, 이게. 그치? 그러니까 복잡하니까 이거를 한꺼번에 묶어서 하는 방법이 있죠. 어떻게 묶냐면, 자, 얘는 F dot G의 inverse 한꺼번에 쓸 수 있죠. 그치? 뒤에 마이너스 육은 마이너스 사. 그 다음에 inverse를 없애는 방법이 있죠. 없애는 방법은 어떻게 돼? 얘하고 얘 바꾸면 돼. 그래서 F dot G의 마이너스 사가 일로 가. 그럼 는 마이너스 육. 자, 얘하고 얘는 맞죠? 그치? 응. 됐지? 그럼 이제 구할 수 있어, 이렇게. G 마이너스 사. G 마이너스 사 여기 있어. G 마이너스 사. 몇 나와? 이 나오죠? 이 값은 이야. 그러면 F 이는 마이너스 육. 어, 식이 하나 나왔어. 그치? 그래서 여기다가 이를 대입하면 이 에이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육. 식 하나 나왔죠? 자, 하나를 더 여기서 구하는 거야. 그럼 G, 이것도 G inverse 마이너스 칠, G inverse 칠. 이거는 구할 수 있어. 왜냐면 이거는 F를 먼저 구해야 되는데 A하고 B가 있어가지고 역함수로 해서 구하기 어렵다는 얘기죠. 좀 힘들다는 거. 근데 이건 된단 말이야, 이거는. 자, 어떻게 하냐면, 자, G inverse 마이너스 칠, 아니, G inverse 칠을 뭐라고나? K라고나. 그럼 바꿀 수 있죠? 그럼 G, K는 칠 되는 거죠? 그럼 여기다 K를 대입하면 칠 나온다는 얘기죠. K는 몇이야? 딱 봐도 일이죠. 그래서 일 더하기 육은 칠. 어, K는 일이야. 얘가 일이야. 그럼 얘를 식은 어떻게 쓸 수 있어? 얘가 일이니까 에프 일은 이, 마이너스 이. 그죠? 어, 이렇게 해서 구하면 돼요. 에프 일, 일 대입하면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이, 변변 빼면 A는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사. A 마이너스 사를 여기다 대입할까? 그럼 B는 이. 이렇게 구하면 되겠죠. 그죠?